고정밀 측정 도구 목공 두께 게이지 ET50, 150mm, 6인치, 켈리퍼 스테인리스 스틸 프랙션, MM, 인치 0.01mm, 11,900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고정밀 측정 도구 목공 두께 게이지 ET50, 150mm, 6인치, 켈리퍼 스테인리스 스틸 프랙션, MM, 인치 0.01mm, 11,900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고정밀 측정 도구 목공 두께 게이지 ET50, 150mm, 6인치, 켈리퍼 스테인리스 스틸 프랙션, MM, 인치 0.01mm, 11,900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고정밀 측정 도구 목공 두께 게이지 ET50, 150mm, 6인치, 켈리퍼 스테인리스 스틸 프랙션, MM, 인치 0.01mm, 11,900원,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